안녕하세요, 토이뿡뿡입니다. 지금 바닷속을 보고 계신데요. 저희가 속초해수욕장에 놀러왔습니다. 바다에서 잠수함을 가지고 놀아보려고 합니다. 동해바다라 바닷물이 깨끗해서 제가 촬영하면서 물고기도 찍어봤어요. 저희 촬영은 이번에 osmopocket 방수 케이스를 이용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파도에 몸이 휘청거려서 좀 영상이 많이 흔들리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바닷속에 햇살이 너무 이쁘게 비추는데요. 바닷속만 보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의 주인공 잠수함 1호기, 1호기가 나타났습니다. 역시 잠수함은 바닷속에 있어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잠수함이 일렁이는 파도에 알아서 움직입니다. 자, 이제 바닷속에 잠수를 시켜볼게요. 지금 분명히 잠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지금 꼬리 부분만 밑으로 살짝 가라앉고 잠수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잠수 상태로 일단 바닷속에 집어넣어 볼게요. 일단 바닷속에 넣어 놓으니까 바로 뜨지는 않고 바닷물 중간에 떠 있는 느낌입니다. 지금 겨우겨우 잠수가 되고 있는데요. 아주 세월아 네월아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닷물에는 좀 염분의 농도가 높아서 잠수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민물에서 빠르게 잠수 부양되던 모습이 그립습니다. 지금 문제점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닷물에는 전파가 잘 흡수되어 버려서 지금 저희가 아무리 조작을 해도 컨트롤이 되지가 않습니다. 조종이 되질 않아요. 겨우겨우 해수면 근처로 왔을 때 조종 신호가 먹습니다. 요 물 위에서 조정을 하거나 해수면 근처로 와야 컨트롤이 되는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물속에서 자유롭게 조종하는 모습을 찍으려고 했는데 뭔가 이게 과학적인 준비가 부족했네요. 바닷속에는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가만히 있으면 물에 뜨게 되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많이 놓치고 당연히 잠수가 될 줄 알고 찍으려고 했던 게 좀 아쉽습니다. 약간 저답지 못하게 준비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지금 또 잠수 버튼을 눌러도 겨우 요만큼 내려갔습니다. 지금 해수면 근처에 잠수가 대담한 상태로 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만히 두게 되면 그냥 잠수가 안 되고 부양이 돼버려요.
잠수 속도에 비해서 부양 속도는 완전 LTE급입니다. 잠수함을 제대로 가지고 놀기 위해서는 좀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잠수함이 너무 가벼워 무게추를 달아주면 잠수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파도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다른 조치가 필요해 보이는데 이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수함 3탄 생각대로 진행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날씨도 좋고 바닷물도 깨끗하고 완벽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방법을 좀 연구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